안녕하세요. 김태현 목사입니다. 뚜벅뚜벅 메시지. 오늘은 주기도문 강해 네 번째, 적당히 믿는 것이 불쌍한 것이다. 적당히 믿는 것이 불쌍한 것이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 가지고 함께 뚜벅뚜벅 걸어가겠습니다. 사도 바울에겐 인생이 완전히 바뀌는 사건이 두 번 있었습니다. 한 번은 예수님을 만난 사건이지요. 다메섹으로 예수 믿는 사람을 붙잡으러 가던 길에 강력한 빛으로 임하신 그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나라를 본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서 고백한 대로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서 셋째 하늘에 올라가 보았습니다. 삼층천에 올라가 하나님의 나라와 역사의 종말에 될 일을 다 알게 된 사도 바울에게 생각도 소원도 삶의 목적도 기쁨의 이유도 다 바뀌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성공하고 행복하게 살려는 소원이 배설물처럼 버려졌다고 했죠. 오직 이방인들에게 십자가 복음과 하나님 나라를 전하기 위해서 헌신하였습니다. 그리고 목배임을 당하여 순교함으로 그의 생애를 끝마쳤죠. 하나님의 나라를 믿게 된다는 것은 이처럼 강력한 것입니다. 나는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믿고 있나 하는 것은 사도 바울과 비교해 보아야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사도 바울에게 일어났던 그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삼층천에 올라가 보아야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믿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믿으면, 그 말씀을 믿으면 하나님의 나라가 분명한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잘 살게 해주시기를 기도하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는 기도하지 않습니다. 잘 살 때가 오기를 기다리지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지는 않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도 삶이 변화되지 않는 그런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믿음을 분명히 갖게 되는 것을 두려워하기도 하더라고요. 사도 바울처럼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순교할까봐 그래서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걱정을 하는 우리를 보고 아십니까? 걱정하신다는 것을, 오히려 그런 사람을 걱정하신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빌립보서에서 바울 사도는 빌립보 사람들을 생각하며 울었다고 했지요. 빌립보서 삼 장 십팔 절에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세상 관점에서 보면 옥에 갇힌 사도 바울이 불쌍한 처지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빌립보 사람들을 보고 울었다고, 하나님의 나라를 알지 못하고 멸망의 길로 가는 것이 너무나도 불쌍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이 순교해서 불쌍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적당히 믿는 이들이 불쌍한 것입니다. 적당히 믿는 것, 그게 오히려 불쌍하다는 것이죠. 영생을 얻고자 평생 율법을 지키며 살았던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왔어요. 그러나 가진 것을 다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하셨을 때 그는 근심하며 예수님을 떠나갔지요.
그는 영생에 관심이 컸고 나름대로 노력도 했어요. 그러나 그는 진짜 하나님의 나라를 보지 못했기에 재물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적당히 믿는 것입니다. 적당히 믿는 신앙. 롯의 아내는 구원을 받고도 세상 미련을 버리지 못하여서 멸망하는 소돔성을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었지요. 마음이 세상에 있으면 천국 가는 길이 열려도 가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본 적이라고는 한 번도 없었을 세리장 삭개오는 예수를 만나 자신의 재산 대부분을 아낌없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어떻게 율법을 지키며 살던 부자 청년도 하지 못한 이 일을 인간 말종인 삭개오가 할 수 있었을까요? 예수님을 만나고 진짜 예수님을 주로 영접한 것입니다. 그 결과 삭개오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던 것이죠. 주님은 주기도문에서 명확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하늘에 이루어져, 이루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보는 나라들보다 더 분명한 나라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 나라 백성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땅에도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모든 문제를 하나님의 나라의 관점에서 보아야 합니다. 그러면 모든 것이 명확해집니다. 어떻게 살아야 할지 환히 보입니다. 아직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확신이 없다면 더 늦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확신을 달라고 기도해야 되겠지요. 모든 것이 기도하고 얻는 것입니다. 그동안 많은 기도를 하지 않았습니까? 돈도 구하고 건강도 구하고 성공도 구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확신을 달라고 구해 보셨습니까? 하나님 나라에 대한 확신도 결국 구하지 않기에, 구해보지 못했기에 얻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재철 목사님이 세례를 받은 성도 한 분의 신앙 고백을 소개한 적이 있어요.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왕국이 있었습니다. 지혜롭고 전지전능한 힘을 가진 왕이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그 왕국의 성곽을 지키는 장수 중에 무술이 뛰어나고 지혜와 능력을 갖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능력과 지혜로 주어진 일에 항상 성실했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며 살았습니다. 어느 날 왕으로부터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는 왕 앞에서 충성을 맹세한 다음 적으로부터 왕국을 지키라는 명령을 받았지요. 그런데 왕은 그에게 칼을 버리고 갑옷을 벗게 하였습니다. 성곽 밖으로 나가 적을 물리치되 주어진 힘과 능력을 쓰지 말 것이며 다만 사랑으로 적을 물리치라 하였습니다. 자신의 힘과 능력과 지혜로 쉽게 적을 물리칠 수 있건만 이를 사용치 말고 단지 사랑으로, 사랑으로 적을 승복시키라 하십니다.
저는 이제 오직 성령님만 의지합니다. 헌신은 육체적 고통에 따르고 사랑은 스스로를 희생해야만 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신 군병으로 하나님의 명령에 순복하겠습니다. 이런 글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믿는 것이고 세례를 받을 믿음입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사랑의 법으로 이 세상을 사는 것이지요. 짐 심발라 목사는 이런 질문을 하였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려고 애쓰지 않는다면 왜 천국에 가려 하는가? 우리가 지금 이곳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즐거워하지 않는다면 천국은 우리에게 천국이 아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을 애타게 원치 않는 사람을 왜 하나님께서 천국에 보내시겠는가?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의 나라의 실체와 그 영광을 알고 싶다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라는 주님의 말씀에 단순히 순종해 보기 바랍니다. 주님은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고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육 장 후반 부분에 가서는 다시 강조하여 먼저 하나님의 나라부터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갈구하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